여러분, 살림하면서 제일 스트레스 받는 순간이 언제인가요? 저는 단연코 음식물 쓰레기 버리러 갈 때예요. 봉투 들고 있으면서도 찝찝하고 물이 떨어지기라도 하면 엄청 민망하잖아요. 저도 고민 끝에 이번에 에어메이드 더 브릭스를 일주일 동안 써봤거든요. 기존 제품들의 고질적인 단점들을 어떻게 잡았는지 아주 꼼꼼하게 뜯어봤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선택에 도움되실 거예요. 사실 건조분쇄형 쓰시는 분들이 제일 스트레스 받는 게 뭔지 아세요? 바로 떡짐 현상이에요. 수분 많은 음식이나 당도 높은 과일 껍질을 넣으면 안에서 떡처럼 뭉쳐서 기계가 멈추거나 나중에 눌어붙어서 청소하기가 정말 힘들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듀얼 히팅 시스템이라는 걸 씁니다. 이게 진짜 물건이에요. 보통은 바닥에서만 열을 가하는데 이건 위에서는 뜨거운 열풍을 쏴주고 아래에서는 뜨거운 열로 분쇄하는 방식입니다. 덕분에 당도 높은 과일 껍질을 넣어도 안에서 눌어붙지 않고 바삭한 가루가 돼서 나와요. 특히 제가 진짜 놀랐던 건 습기 처리 방식인데요. 보통 작동 중에 뚜껑을 열어보면 수증기 때문에 김이 잔뜩 서려 있거든요. 근데 이건 뚜껑을 열어도 김이 서리지 않아요. 분쇄력도 궁금하시죠? 이건 자동차 엔진 소재로 만든 고강도 사중 블레이드를 썼대요. 그래서 일반적인 음식물은 당연하고 딱딱한 조개 껍데기나 치킨뼈까지도 분쇄가 가능할 정도로 힘이 좋습니다. 집안에 두는 가정이라 냄새 걱정 많으시죠? 이건 3단계 탈취 시스템이 적용됐어요. 이중 밀폐로 냄새를 꽉 막고 초미세 활성탄 필터로 한 번 더 걸러줍니다. 실제로 해보니 매운 음식 넣었을 때 약간 짬뽕 냄새 같은 게 나고요. 치킨 넣었을 땐 튀김 냄새 정도 잠깐 났다가 금방 사라져요. 소음은 28데시벨인데 이건 도서관보다 조용한 수준이에요. 밤에 돌려놓고 자도 거슬리지 않더라고요. 전기세도 한 번 사용에 약 84원꼴이라 유지비 부담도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외에도 버튼이 두 개로 간단하다 보니 부모님이 사용하시기에도 어렵지 않고요. 작동 중에 추가로 음식물을 넣을 수 있는 것도 정말 편하고 AI 자동 모드가 알아서 시간 조절해주니까 넣기만 하면 끝이에요. 특히 칼날이 완전히 분리되는 구조라 자동 세척 모드 한번 돌리고 쓱 닦아주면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정품 등록하면 AS도 2년까지 보장된다고 하니 안심하고 쓸 수 있겠죠? 일주일 써보니까 이제 이거 없던 시절로는 못 돌아갈 것 같아요. 냄새나는 음수봉투와 이별하고 싶은 분들께 에어메이드 더 브릭스 어떠세요? 더 자세한 정보는 아래 설명란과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